여러분 요즘 전기차에 관심들이 되게 많으시죠? 그런데 좀 탈만한 전기차, 좋은 전기차라고 하면은 뭐 전용 플랫폼을 사용한 전기차일 텐데, 그동안 사용했던 이런 전용 플랫폼 전기차들 다들 너무 좀 크고 비싼 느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용 플랫폼을 사용한 엔트리 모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너무 잘 아실 겁니다. 기아 EV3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V3 제원에서 간단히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EV3 Long Range와 Standard 두 모델이 있는데, 두 모델이 출력의 차이가 있고 이런 건 아니고 단순히 배터리 용량 차이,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주행 가능 거리 차이가 있습니다. 롱 레인지 모델의 배터리는 팔십일 점 사, 그리고 스탠다드는 오십사 점 삼 킬로와트시 배터리인데요. 그래서 국내 인증 기준으로만 보면 롱 레인지는 오백 킬로미터를 살짝 더 가는 수준이고, 스탠다드 모델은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조금 더 가는 수준입니다. 롱 레인지와 스탠다드 사이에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평소에 어디를 많이 가느냐를 보셔야 될 거예요. 만약에 차를 타고 여행을 많이 떠나신다, 장거리 주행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모델은 아무래도 불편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도심을 주로 주행하시고 뭐 나가봤자 근교만 다니신다, 그리고 정말 장거리는 어쩌다 한 번이다 라고 하신다면은 굳이 롱 레인지까지 갈 필요가 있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가격 차이는 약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입니다. 물론 생각하시기에 따라서 그냥 살 때 삼사백만 원 투자하고 그냥 주행거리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주 충전하기 귀찮아서 롱 레인지를 사시거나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는 자신의 성향이랑 또 충전 환경이나 이런 것도 많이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물론 저라면은 저는 그냥 삼사백만 원 더 투자를 하고 롱 레인지를 살 것 같아요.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심 주행 위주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스탠다드 사셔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터의 출력은 백오십 킬로와트, 마력으로 바꾸면 이백일 마력 정도고요. 최대 토크는 이십팔 점 구 킬로그램 포스미터입니다. 숫자만 놓고 봤을 때 출력이 뭐 대단하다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닌데, 사실 이런 약간 엔트리급의 차를 살 때 출력이나 이런 게 크게 중요할까요? 사실 전기 모터의 특성상 이백 마력 정도만 되더라도 가속 페달을 밟으면 출력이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전혀 스트레스 없는 그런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승을 시작해서 고속도로까지 오는 이 길을 달리면서 느껴본 건 일단 승차감 위주로 먼저 한번 봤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차는 도심 주행 그리고 가까운 거리 주행이 조금 주력이 될 것 같은 차이기 때문에 그런 도로에서 승차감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했거든요. 일단은 요철을 거르는 느낌, 좀 울퉁불퉁한 길을 지날 때 굉장히 폭신폭신하다 이런 느낌을 먼저 받았습니다. 비결이 뭘까 살펴보니 이 차에는 주파수 감응형 쇼크업소버가 장착됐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차가 실시간으로 계속 이런 도면, 노면의 상태를 감지해가지고 감쇄력이나 이런 걸 조절해서 실내로 편한 승차감을 만들어 준다는 건데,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차를 타면서 어떤 승차감을 느꼈냐가 중요하잖아요. 저는 최근에 타본 전기차 중에서는 지금 이 이브이쓰리가 승차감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할 만한 푹신하고 부드럽고 이런 것에 초점을 많이 맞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인상적인 거는 지금 차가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겁니다. 전기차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뭐 엔진이 없어서 차가 되게 시끄럽다, 뭐 노면 소음이 시끄럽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로부터 이제 시간이 제법 지났기 때문에 예전처럼 전기차라서 이런 부분이 시끄럽다 이런 거는 저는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차급을 생각했을 때 노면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이 정도는 충분히 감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칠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이런 각진 에스유브이 형태를 생각하면은 공기저항 계수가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는데, 그래서일까요? 지금 시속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로 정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풍절음이나 이런 건 딱히 들리지가 않습니다. 속도를 한번 더 높이면서 들어볼게요. 지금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백십 킬로미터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주행을 해봤는데, 어, 일단 제 귀에는 좀 거슬릴 만한 풍절음은 따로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외부 소음이나 이런 것도 통제가 지금 잘 되어 있어서 정말 기대 이상이네요. 전 아무래도 이브이쓰리가 엔트리급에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좀 사소한 부분에서 그냥 뭐 감안할 수 있지 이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사실 지금 주행한 지 그렇게 긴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뭐 많은 것을 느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한 사십오 분 정도 달려왔는데 지금 이 시간 동안은 제가 뭐 딱히 크게 거슬릴 만한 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서 좀 눈에 띄게 괜찮다고 느꼈던 부분이 회생제동 부분입니다. 회생제동이 원래 현대차가 좀 뭐 일, 이, 삼 단계 뭐 아이페달 오토 이런 부분까지 있었는데, 지금 이브이쓰리에 와서는 스마트 회생제동 삼 점 영이라는 이름으로 좀 회생제동 기능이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해요. 왜 우리가 전기차를 타면은 뭐 가속 페달을 놓고 떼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회생제동 때문에 멀미가 많이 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시내를 달리거나 고속도로 달릴 때 좀 주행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회생제동 강도를 조정해 주지 않으면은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회생제동 때문에 멀미가 충분히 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브이쓰리에 들어간 이 오토 자동 회생제동 모드 한번 써보니까 굉장히 똑똑합니다. 좀 앞에 주행 상황에 맞춰서 차가 스스로 회생제동의 강도를 좀 결정을 하고, 그게 그렇게 이질감이 들지가 않아요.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느꼈는데, 특히 발을 떼기만 하면 이렇게 몸이 앞으로 쏠리는 회생제동이 아니라 상황에 맞춰서 그냥 회생제동 걸지 않고 타력주행을 해줘야 될 때는 타력주행을 하고, 또 앞에 뭔가 차가 있거나 이런 장애물이 있을 때 차가 스스로 회생제동 강도를 점점 높여가면서 그 회생제동 때문에 막 울컥울컥 거리지 않는 그런 식으로 좀 조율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계기판을 보시면은 이 오토 모드일 때 이 회생제동이 어느 정도 들어와 있다, 이런 걸 실시간으로 계속 표현해주고 있거든요. 차가 스스로 회생제동의 강도를 그냥 상황에 맞게 조절하는 거죠. 자, 이제 고속도로 빠져나와서 이런 일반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울퉁불퉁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렇게 과속 방지턱이 큰 것도 있고 한데, 옛날에 전기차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저런 과속 방지턱을 넘는 게 사실 조금 부담스러웠었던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지만 이런 전기차의 무게나 이런 걸 다루는 데 있어서 확실히 실력이 많이 늘어났다고 말을 해야 될까요? 예전에 느꼈던 그런 불편한 좀 느낌? 이런 거는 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이 차의 크기는 전체적으로 셀토스와 거의 비슷합니다. 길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 작고 넓이는 이 차가 조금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할 때도 그런 소형 에스유브이를 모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딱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이 차가 더 낫다고 느껴지는 게 이런 전반적인 공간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체적으로 창문들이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잘 나 있습니다. 지금 이쪽도 보시는 것처럼 제 어깨보다 이렇게 윈도우 라인이 좀 낮게 깔려 있고 창이 큼직큼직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인상적인 게 A-pillar 각도 같은데, 이 A-pillar 부분을 조금만 잘못 설계를 해도 좌회전을 하거나 이럴 때 시야를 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타고 있을 때 EV3 같은 경우는 이 A-pillar 각도가 아주 위치도 좋고 각도도 딱 좋아서 뭐 좌회전을 할 때 사각지대가 거의 없습니다. 요건 되게 괜찮은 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형 에스유브이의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 시야가 굉장히 넓고 좋으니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이 조금 미숙하신 분들이 전기차를 타고 싶은데 큰 차는 싫다고 하시면은 이 윗급의 차, 뭐 이브이식스 같은 차들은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 이브이쓰리는 타보시면은 굉장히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재활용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했는데 이런 패브릭 부분이나 우리 손이 닿는 이런 플라스틱 부분 중에 일부분도 모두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이런 재활용 소재를 만들 때 촉감이나 사람이 직접 느낄 수 있는 부분을 기존과 정말 비슷하게 가져가느냐, 아니면은 딱 재활용 소재에 맞게 조금 다른 느낌으로 가져가느냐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일단 사람의 손이 닿는 부분은 웬만하면 그런 기존의 소재들, 우리에게 익숙한 소재들의 촉감에 조금 더 가깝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도록 만드는 게 요즘 기술의 트렌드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분명히 이게 그렇게 비싼 소재는 아니지만 그렇게 저렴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이런 게 기아차가 참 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 눈에 보이거나 또 손으로 만져질 수 있는 부분들은 그렇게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잘 감추고 혹은 잘 포장하는 그런 솜씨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음, 지금 이브이쓰리에 사용된 이런 소재들 만져보고 해봐도 사실 만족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좀 개성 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이런 패널 부분이 저 터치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눌러보니까 이런 것도 다 버튼식이고, 또 이런 볼륨 부분도 스크롤로 위아래로 조정할 수 있도록 만든 것도 조금 인상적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도 여러분들이 되게 익숙한 그런 형태시죠. 일자 형태로 일체형 디스플레이를 사용했는데, 내비게이션 부분과 계기판 부분 이 사이에 또 하나의 디스플레이 넣었습니다. 지금 이 공조장치를 조작하는 용도로 이 디스플레이 사용하는데, 어, 이런 시도 저는 되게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공간이 사실 좀 죽는 공간이었거든요, 디스플레이에서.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한동안 되게 화제였죠. 그래서 이 부분을 활용하지 못해서 그냥 뻥 비워놓는 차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브이쓰리 같은 경우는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공조장치 상태를 보여주는 디스플레이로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이게 총 세 개의 디스플레이가 결국 들어간 거더라고요. 베젤을 절묘하게 칠해놔서 거의 티가 나지 않는데 잘 보면은 별도의 디스플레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승 코스를 따라오다 보니까 winding 코스로 들어왔네요. 사실 이 차가 이렇게 winding 타고 이런데 그렇게 뭐 적합한 그런 차는 아니죠. 잘 어울리지 않는 그런 무대이긴 한데, 그래도 이 차의 움직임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차를 가지고 winding road 왔을 때 와, 즐겁게 달리는 것보다는 그냥 허둥대지 않고 딱 운전자가 원하는 정도로만 잘 돌아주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런 점에서 이브이쓰리가 winding road에서 그냥 약점을 보여주거나 딱히 그러진 않네요. 실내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면 실내에서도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한 게 눈에 일단 띕니다. 특히 이런 슬라이드 타입 팔 받침대, 이거를 좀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나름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되게 좀 창의적으로 잘 만든 것 같은데, 좀 슬라이드 타입으로 좀 넣었다 뺐다 하면서 사실 운전할 때 이 부분에 팔이 올라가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정차 중에 좀 다양한 걸 놓고 활용하라고, 또 전기차의 이런 미래 화두를 보면은 실내 거주 공간으로서 또 역할도 분명히 있잖아요. 앞으로의 모빌리티 산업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공간 위주의 이런 공간에 대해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드 타입의 테이블이 있는 것도 그런 공간의 관점에서 차가 세워져 있을 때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담긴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도 뭐 버튼, 버튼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뭐 오토 홀드라든지 뭐 주차 카메라, 파킹 센서, 이런 경사로 밀림 방지, 이런 기능들이 버튼으로 있습니다. 자, 지금 EV3 시승 행사이기 때문에 다양한 컬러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저희 눈앞에 보이는 컬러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제일 왼쪽에 보이는 게 Snow White Pearl이고요. 그리고 이 차가 셰일 그린이에요. 그리고 이 Adventurine Gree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약간 무광 느낌 나는 게 있어요. 무광 아이보리 매트 실버 컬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눈을 돌려보시면은 이쪽에 프로스트 블루 색상은 이쪽에 있네요. 아, 여러분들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일단 화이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프로스트 블루 색상도 실물로 보니까 굉장히 이쁩니다. EV3 디자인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좀 많은 곳에서 공개가 있기 때문에 익숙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 타고 온 시승차는 지티 라인은 아닙니다. 이브이쓰리가 지티 라인이 있고 그냥 기본 디자인이 있는데 저희가 탄 차 지티 라인은 아니고 지티 라인이랑 기본 모델이랑 앞모습이나 옆모습 이런 장식들이 조금씩 달라요. 제가 주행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전체적으로 좀 각져 있는데 공기역학 지수가 영 점 이칠로 굉장히 낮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이 차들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면은 져 있지만 곳곳에 이렇게 굴곡을 아주 자연스럽게 줬어요. 그리고 이런 좀 디테일이라고 할까요? 디자인의 디테일들도 굉장히 예쁘고 좋네요. 그리고 이런데 cladding 부분도 이런 재활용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cladding을 생-, 차체 전체적인 비율에서 좀 굵게 가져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힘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전기 충전구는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열면은 열리고, 사실 충전구가 전방에 있는 게 이런 충전 환경에서 사용하기 불편하다고 하는데 차 설계상으로 어쩔 수 없이 이 위치에 있었겠죠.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저도 전기차를 시승해보고 할 때 확실히 충전구가 뒤에 있는 게 편하거든요. 휠 디자인도 한번 보실까요? 이 공기역학 성능이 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인데, 아, 저는 이런 좀 사각형 디테일 있는 휠이 사실 예쁜지는 잘 모르겠어요. 달리는 모습이나 이런 걸 봐도 어색함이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뭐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건 그냥 저의 개인적인 감상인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 옆에 비율을 보면은 차가 굉장히 커 보여요. 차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차가 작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차의 전체적인 크기가 뭐랑 비슷하다고 물으시냐면 딱 셀토스 크기입니다. 실제 제원상으로도 셀토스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이 도어 레버가 flush 타입으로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좀 익숙하실 거고, 또 뒷문은 여기 이렇게 잡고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는 굉장히 낮게 되어 있어요. 앞에서는 굉장히 크게 느껴졌는데 뒤로 올수록 차가 조금 더 작게 느껴지고, 이 트렁크 후면 부분도 좀 많이 작게 느껴집니다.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고요. 네, 보시면 이런 수납 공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차의 목적을 생각했을 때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클 필요도 없고요. 사실 보시면 이런 가방 몇 개를 딱 실어두면 알맞을 정도로, 느낌상으로는 캐리어, 기내용 캐리어 한 두 개 정도, 아니면 큰 캐리어 한 개 또 반, 한 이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데 하부에도 어느 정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자잘한 짐 같은 경우는 이런 데 안쪽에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사실 이 차의 목적을 생각해 봤을 때 차에 짐을 많이 싣고 멀리 저 여행을 가는 그런 차가 아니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 뭐 전체적인 뒷모습은 딱 이브이나인과 패밀리 룩을 하고 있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저 제가 부산 모터쇼에서 이 차를 봤었을 때 이브이나인과 나란히 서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브이나인과 이브이쓰리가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딱 누가 봐도 아, 그냥 family car, family look, 한 기아의 한 집안의 차구나 정말 그 이브이나인의 미니미한 버전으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이제 가볍게 한번 볼게요. 이런 트림의 디자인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만들었죠. 그래서 어, 눈에 보이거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저는 개성 있고 예쁜 것 같아요. 좀 캐스퍼에서 봤던 이런 개성들이 또 기아에선 이브이쓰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이비 색상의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주황색으로 곳곳에 포인트를 준 것도 눈에 띄네요. 아, 그리고 제가 인테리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지금 시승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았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딱 한 가지만 꼽아 보겠습니다. 보시면 딱 이 부분이에요. 어, 이브이쓰리급을 생각했을 때 약간 어떻게 보면 엔트리급이잖아요. 엔트리급이라는 걸 생각했을 때 이쪽에 이런 디테일하게 푹신푹신하거든요. 팔을 얹고 갈 때 이런 부분이 굉장히 푹신하고 헤드레스트도 굉장히 푹신해요. 운전석에서 딱 느꼈을 때 이런 헤드레스트 손에 닿는 부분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잘 만들어서 이 부분이 딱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시트는 어쩔 수 없이 제 몸에는 조금 작게 느껴지는데 아마 제가 운전하는 모습 보시면은 아, 그런 공간감이 확실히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디자인에서도 굉장히 좀 개성 있게 잘 만들었어요. 너무 화, 과도하게 화려하지 않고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딱 재미있을 정도, 딱 보기 좋을 정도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 어, 뒷좌석 공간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앞좌석을 딱 성인 남성 타기 편한 정도로만 세팅을 해놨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뒤에 탔는데 어, legroom 기대했던 것보다는 넓습니다. 아무래도 같은 기아차니까 셀토스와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딱 한 셀토스 정도, 셀토스보다 아니면 조금 좁은 정도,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쿠션감도 되게 괜찮네요. 이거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뭐 장거리를 타고 가도 그렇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 뭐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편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뒷좌석 각도 조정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딱 잘 만들어 뒀고요. 음, 이 정도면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정말 손색이 없겠는데요. 굳이 큰 차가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EV3 정도의 공간으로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저 우리가 전기차 하면은 프렁크를 한번 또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죠. 사실 이거 열고 좀 놀랐습니다. 요 마감이 너무 꼼꼼해요. 차의 급을 생각했을 때 이브이식스에도 안 해주던 걸 여기엔 해준다고 싶은 부분들이 바로 이건데요. 그냥 딱 눈에 보이지 않게 커버로 딱 막아놨어요. 그리고 뭐 필요한 정비 필요한 부분들은 여기 이렇게 이쪽 부분을 당겨서 열면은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워셔액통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프렁크 공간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냥 간단한 물건 한두 개 정도만 담아 놓을 수 있을 만한 크기인데 그래도 이 정도면 또 충분히 활용할 만한 크기인 것 같아요. 기아가 이브이쓰리를 얼마나 신경 썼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 보닛을 열어서 이 부분을 보여주면은 사실 이야기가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꼼꼼하게 잘 만들었네요.
네, 지금까지 EV3 살펴봤습니다. 아무래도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 보니 시승 행사이다 보니 뭔가 자세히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도 제가 한 줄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사고 싶은 차입니다. 기대 이상으로 너무 편했고요. 정말 필요한 부분, 우리가 이런 차에 기대하는 부분을 정말 잘 만족시켜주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승차감 너무 편했고요. 뭐 주행거리 뭐 모자라지 않고요. 실내 이쁘고 익스테리어도 이쁘고 정말 진지하게 저는 이 차로 차를 바꾸는 거를 지금 시승한 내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만큼 정말 매력적이고 잘 만든 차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아 EV3 시승 행사장에 저는 모터트렌드 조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